우리가 좋아하는 금, 차고, 끼고, 걸고, 먹고, 바르는 금. 그리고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클레오파트라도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밤 황금 마스크를 끼고 자며 중국의 양귀비님 또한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들기 위해 금을 미용원료로 사용했죠. 또한 우리나라 전통 의학서인 동의보감에 따르면 금은 신경안정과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이 있다고 전해지며 해독은 물론 정화에 도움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금을 섭취하면 몸속의 유해물질을 체외로 배출시켜 그 옛날에도 금을 먹고 바르고 했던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러나 이것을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사실 저도 이렇게 뜬구름 같은 소리를 더욱더 객관적으로 사실적으로 다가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다 현실적으로 체감한 계기는 사 년 전 금 분야에서 연구하고 있는 개발자를 만나게 되고부터인데요. 사실 이 개발자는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이 개발자는 촉매를 개발하는 부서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촉매라 하면 자동차 엔진에서 연료가 연소되면서 나오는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알코올, 에탄올 등등 우리가 호흡하면 좋지 않은 것들이 자동차 촉매에 들어가게 되면 금 입자들이 엄청나게 촉매작용을 도와주게 되고 이러한 유해한 것들이 물로 변하게 되어 우리는 자동차 배기구에서 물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촉매에는 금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러한 금은 큰 덩어리보다는 작은 덩어리로 분산되게 되면 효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개발자는 금 분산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산 작업을 하다가 떨어진 금 입자들이 아깝다고 생각한 개발자는 한 손등에다 습관적으로 바르기 시작했고 삼 개월 정도 기간이 지나고 난 후 무심결에 본 손등에는 예전에 용접하다가 생긴 화상점들이 축소되거나 사라진 놀라운 광경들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는 새롭게 회사를 만들어 지금은 여러 화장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는 피부 용도로 이 제품을 처음 만들었지만 주변에 원형 탈모가 있는 친구들에게도 효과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탈모에 관한 특허도 낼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 대박인데? 라고 생각했지만 저 탈모 연구자는 이러한 내용을 두 눈으로 확인하고 직접 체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믿지 않는 호락호락하지 않은 집념의 한국 남자이기 때문에 금에 관련된 논문들과 서적들, 그리고 어떤 메커니즘으로 금을 통해 모발이 발모가 되는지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복잡한 내용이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노력했습니다. 금이라는 것이 작게 나누어지면 점점점 색이 변화됩니다. 구십 나노일 때는 보라, 사십 나노일 때는 초록, 이십 나노일 때는 오렌지, 오 나노일 때는 붉은색을 띠게 되는데 분산된 입자를 모으면 와인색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전에 많은 연금술사도 합성을 하려고 했지만 계속 실패했던 금, 지금도 합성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금의 가치는 무궁무진하죠.
예전부터 그러한 금에 대한 연구가 계속 이루어져 현대에는 나노금을 이용한 관절염 치료나 암세포를 죽이는 이런저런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실은 우리는 여태 몰랐지만 금이 이십 나노 이하로 나누어지게 되면 금 입자가 균형을 잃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그때 촉매 활성 역할을 도와주는 역할이 아니라 그 자체적으로 촉매 역할을 하여 우리 몸 안에 노화를 촉진하는, 즉 우리를 산화하게 하는 활성산소나 유해물질을 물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금을 작게 나누는데 화학적 분산과 물리적 분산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금의 나노 종류도 어떤 분산법에 따라 효력과 성능이 달라지게 되는데, 금은 산화 상태로 음전하 일, 영, 양전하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일곱 종류가 있게 됩니다. 화학적 분산을 하게 되면 보통 일, 삼 전자가 된 금입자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것은 인체에 쓰게 되면 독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합니다. 하지만 제가 연구하고 있는 금 입자는 세계에서 오억 명 정도가 치아 보정물로 금니를 하고 있으며 인체에 전혀 부작용 없고 지금 차고 있고 먹고 있는 금 전자가 없는 형태입니다. 즉 화학적 분산은 버터를 녹이기 위해서 물이나 뜨거운 물질을 같이 혼합하여 액체로 만드는 과정이라 맛이 변질될 수 있으며, 물리적 분산은 버터를 물리적인 힘을 가하여 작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즉 맛이 변하지 않는 공법이죠. 어떻게 하냐고요? 금의 작은 플라즈마를 발사해서 작게 나누어지면 의료용 실리콘으로 가두어두는 공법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실리콘이라고? 금 이야기를 하다가 잠깐 삼천포로 빠져볼게요. 실리콘 자체는 사실상 무해합니다. 문제는 첨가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의료용 실리콘과 공업용 실리콘으로 나뉘게 됩니다. 실리콘은 경화 유형에 따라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상온경화, 고온경화, 백금 촉매 경화. 이 중에서 백금 촉매를 이용한 경화 방법의 실리콘이 의료용으로 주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백금 촉매계의 경화 방법이 가장 불순물이 적게 들어가서 인체에 무해하고 세 가지 방식 중에 가장 물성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금 나노 입자들은 인체의 세포 분열에 의해 실리콘 입자가 벗겨지게 되고 피부층에 머물다가 이, 삼 일 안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 자, 드디어 가장 중요한 안정성 검사는 끝났고, 근데 왜 우리는 작은 입자를 써야 하는가? 그건 마치 우리가 농구를 하는데 농구 골대보다 공이 크면 우리는 절대로 점수를 얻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모공은 약 칠십 나노에서 백이십 사이즈며, 우리가 한의원에서나 피부과에서 중기 이상 탈모 환자들에게 쓰이는 성장인자, 즉 세포 분열을 촉진시키는 단백질 물질의 사이즈가 약 육십 나노미터에서 백오십 나노미터이기 때문에 농구 골대에 한 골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나 두피관리샵에서는 일부러 작은 바늘로 피부에 상처를 만들어서 성장인자를 더 잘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세포 분열을 촉진시키는데 용이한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보통 매주 일 회 또는 이 주에 한 번씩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방문해서 주사를 합니다. 사실 중기로 넘어가게 되면 제가 연구한 결과 촉매 역할을 하는 금 입자와 성장인자를 같이 사용해주면 좀 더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탈모 치료 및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경구약으로 부작용을 감내하고 계속 꾸준히 먹어서 탈모 원인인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시키는 것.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두피와 모발을 약하게 만들어도 그보다 강한 두피를 만들어 여러 요인들의 공격에도 마치 강력한 콘크리트 벽을 형성시켜주어 적들의 총알 공격에도 강력한 벽으로 여러 요인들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방법이죠. 우리는 그냥 하나의 중요 원인을 막는 것이 아닌 가장 중요한 기본 베이스, 즉 금나노 입자와 성장인자를 통해서 적의 공격에 대한 강력한 방어벽으로 대비하는 방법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 나노로 분산되고 촉매작용을 하는 나노금은 이미 모공에 침투하기 용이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를 낼 수 있죠. 혹시 금이 둥둥 떠다니는 그런 제품들을 본다면 그냥 땅에다가 금을 버리는 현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우리가 남녀 상관없이 나이가 삼십이 지나면 노화가 시작되며 이러한 요인 등이나 스트레스나 유전으로 인한 초기 탈모 및 초중기 탈모 환자, 그리고 병원을 가기 힘든 직장인들에게 셀프로 두피 케어를 할 수 있는 세럼 패키지를 만들어달라고 요청했고, 이제 곧 와인골드 세럼이라는 이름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해야 할 것은 보여드리는 거겠죠. 다음 편부터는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탈모 연구자와 함께 탈모에서 벗어나는 그날까지 곁에 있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